안녕하세요, 한대표입니다. 오늘은 무려 사십만 원이 내려간 알티엑스 삼공육공을 장착한 현재 최고의 가성비 gaming 노트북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이 녀석인데요. 이십이 년 삼월에 백오십만 중반대에 판매가 되던 제품입니다. 불과 세 달 전이에요. 십오 점 육 인치의 주사율은 무려 백육십오 헤르츠이고요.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, 밝기도 삼백 니트나 돼서 다른 gaming 노트북들보다 좋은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우아한 shadow black의 색상을 갖고 있고요. 씨피유는 에이엠디 라이젠 파이브 사 세대 세잔 오천육백 에이치를 장착하고 있고요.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육공을 장착하고 있습니다. 티지피는 구십 와트이고요. 디아블로 이모탈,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, 로스트아크, 배그, 와우, 몬헌 라이즈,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, 헤일로 인피니티 등 고사양 게임도 쌩쌩 구동시킵니다. 와이파이 식스와 블루투스 파이브를 장착하고 있으며 출고 사양은요, 램은 팔 기가 두 개를 장착해서 십육 기가로 업그레이드 해드리고요. 에스에스디 엠 닷 투는 이백오십육 기가 두 개를 장착해서 오백십이 기가로 업그레이드 해드립니다. 윈도우 십 프로가 설치되어 있고요. 드라이버 세팅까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받으셔서 전원만 키시면 되십니다. 매력적인 가격을 알고 싶으시거나 주문을 하고 싶으신 분은 첫 번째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여러분 안녕.